이 문제는 닮음을 이용하여 길이의 귀납적 정의를 찾는 문제가 됩니다. 예각삼각형 ABC가 있습니다. A에서 BC에 내린 수선의 발을 P1이라 하였을 때 P1은 BC를 3대4로 내분하고 AP1의 길이는 1이 됩니다. P1에서 AC에 평행한 직선을 그려 AB와 만나는 점이 Q1이 되고 Q1에서 BC에 평행한 직선을 그려 AC와 만나는 점이 R1이 됩니다. R1에서 다시 BC에 내린 수선의 발이 P2가 되고 이렇게 평행선을 그리고 평행선을 그리고 수선의 발 내리는 걸 반복해 나갑니다. 이때 R1, P2, R2, P3 이 길이들의 귀납적 정의를 찾게 됩니다. 문제에서 보시면 Rn, Pn 플러스 1의 길이를 Ln이라고 하고 있으므로 첫 번째 이 길이는 L1, 두 번째는 L2 이렇게 진행됩니다. 이때 우리는 Ln 플러스 1과 Ln의 관계식을 찾고 첫 번째 항을 찾게 됩니다. 첫 번째 항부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찾으려고 하는 L1은 R1에서 내린 수선의 발까지의 거리가 됩니다. 이 길이는 전체 삼각형의 높이 AP1에서 위의 삼각형의 높이인 이 길이를 빼서 구하게 됩니다. 사각형 Q1, P1, CR1은 평행사변형이므로 BP1을 3K, CP1을 4K로 놓으신다면 Q1, R1의 길이도 4K가 됩니다. 또한 삼각형 AQ1, R1과 삼각형 ABC는 닮음이 되고 이 닮음비는 4대 7이므로 위의 삼각형의 높이는 AP1의 길이의 7분의 4를 곱한 값이 됩니다. 따라서 이 길이는 전체 길이 1에서 7분의 4를 뺀 7분의 3이 됩니다. 따라서 L1의 길이는 7분의 3입니다. 이 방법을 이용하여 ln과 ln 플러스 1의 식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Rn Pn 플러스 1의 길이가 ln입니다. 이때 삼각형 AP1C와 삼각형 RnPn 플러스 1C는 닮음이 되므로 AP1의 길이가 1, CP1의 길이가 4K일 때 RnPn 플러스 1의 길이가 ln, Pn 플러스 1C의 길이는 4K ln이 됩니다.
문제에서처럼 Pn 플러스 1에서 평행선을 그리고 평행선을 그린 후 수선의 발을 내려 긋는다면 이 길이가 ln 플러스 1이 됩니다. Ln 플러스 1은 전체 삼각형의 높이에서 위의 삼각형의 높이를 빼서 구하게 됩니다. 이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 되므로 아랫변의 길이와 윗변의 길이가 같게 되고 이 길이는 4k ln이 됩니다. 또한 위의 삼각형과 전체 삼각형은 다 mm이 되어 길이 비가 4k ln 대 7k가 되어 4ln 대 7이 됩니다. 따라서 위의 삼각형의 높이는 7분의 4ln이 됩니다. Ln 플러스 1은 전체 길이 1에서 7분의 4 ln을 빼서 구해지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는 ln 플러스 1과 ln의 관계식도 구하였습니다. 문제에서 ln 플러스 1은 pln 더하기 q이므로 p의 값은 마이너스 7분의 4가 되고 q의 값은 1이 되고 L1의 값은 아까 구하였듯이 7분의 3이 됩니다. 최종적으로 ln 더하기 p 더하기 2q가 되어 7분의 3 빼기 7분의 4 더하기 2가 되어 답은 7분의 13이 되겠네요. 답은 4번 7분의 13입니다.